어려웠던 시절 배움의 때를 놓친 어르신들이 늦게나마 초등과정을 배우는 성인 문해교실. 용인의 서른한 개 교실에서 배움의 한을 풀고 계신 이백여 분의 어르신들이 수지구의 한 초등학교에서 만났습니다. 교복을 입고 하루 동안 진짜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육 일 수지구 정평초등학교 강당. 용인시 성인 문해교실에서 만학의 꿈을 펼치고 있는 오십 대에서 팔십 대까지 어르신 이백여 명이 타임머신을 탄 듯 오늘 하루 학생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엄청 좋아해요.
서로를 이어주는 첨단의 교통 시스템과 안전으로 더욱 편리합니다.
어릴 때 시절 생각나네요. <laughs> 기분 좋아요, 아주.
대한민국과 경기도의 중요한 지리적 이점 사이트인 농특산물 전문 쇼핑몰 용인장터를 통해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이 좋죠. 공부하니까 조, 좋아요. 기쁘고 좋아요. 공부하니까. 즐겁고.
고단했던 젊은 시절 배움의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었던 어르신들이 오늘에야 교복을 입고 가슴에는 이름표를 달았습니다.
그때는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애들 학교 다닐 때 그런 아무 생각도 못하고 벌어서 내가 회사 다니면서 벌어서 애들 가르치느라 아무 생각도 못했어요. 벌어서 그래서 애기들 가르치느라. 근데 내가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애들 생각도 많이 나고 꿈만 같아, 꿈만 같아요.
오늘 행사는 어르신들께 배움의 기쁨과 학창생활의 즐거움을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 용인시 평생교육과와 신갈 야간학교, 용인시민학교가 함께 정평초등학교 교사들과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을 받아 진행했습니다.
예, 저도 아주 오래간만에 교복을 입어봤는데요. 아주 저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도 이런데 처음 입어보신 어르신들은 아마 더, 어, 감정이 또 느낌이 남다를 것 같습니다. 아, 저분들의 한을 덜어주기 위해서 이런 그 학교를 계속 운영하고 내년부터는 중학교 과정도 만들 생각입니다.
정찬민 시장은 내년에는 중학반을 신설하고 읍면에도 학력 인정교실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찬민 시장과 주례를 마친 어르신들은 강당에서 우리말 겨루기 퀴즈에 참여한 후 각 교실로 가 영어와 미술, 음악, 과학 등 사 교시 수업을 들었습니다.
자식들 공부 시킬 때는 뭐 내가 공부를 못해서 시킨다 하고 그래 억지로 시켰지만 내가 또 해보니까 자식들도 공부 안 한다 소리가 나오겠더라고요. <laughs> 뭐 모르는 게 많으니까 자식들도 어릴 때는 모르는 게 많았을 거 아니에요. 배우니까 이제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지금 이제 한자 한자 배워가니까 좋아요.
우리 시는 현재 용인시 직영문해학교를 비롯해 신갈 야간학교와 용인시민학교에서 모두 서른한 개 성인 문해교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현재 사백여 명의 어르신들이 교육받고 있습니다.
지난 사일 정찬민 시장은 장난감을 대여해주는 장난감 도서관 구갈점에서 장난감 대여와 수리 현장 체험을 했습니다. 장난감 도서관에서는 장난감 수리 전문 봉사단체 키니스 장난감과 협약해 시민들이 신청하면 고장난 장난감을 무료로 수리해주고 있습니다. 장난감 도서관은 처인구 삼가동과 수지구 상현동, 기흥구 구갈동에 있으며 이들 장난감 도서관에는 모두 칠천삼백여 점의 장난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경기 건축문화제가 오늘 개막해 구일까지 용인시청 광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문화제에는 용인시와 경기도 건축사회, 경기도시공사 등이 참여하며 제이십일 회 경기도 건축문화상을 비롯해 제사 회 도시건축 사진 공모전 출품작과 경기 으뜸 옥외 광고물, 경기도 공공디자인 공모전 우수작 등이 전시됩니다. 또 경기 학생 건축물 그리기 대회와 친환경 건축 축제, 전통 건축 전시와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십일 일 정찬민 시장이 기흥구 언남동 옛 경찰대 부지 중 엘에이치로부터 기부받을 팔만 제곱미터에 경기도청을 유치하는 안을 경기도에 정식 건의했습니다. 정찬민 시장은 이날 오전 경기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경찰대 부지가 비용과 규모, 지리적 여건 등 여러 측면에서 경기도청사로 최적지라며 경기도에 강력히 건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찬민 시장은 남경필 도지사에게 경찰대 부지의 장점을 부각시켜 도청사 유치를 정식으로 건의할 예정입니다. 십이일 용인시는 청강산업대학교와 국내 최초로 관광자원의 증강현실 기술을 적용해 게임과 정보 공유가 가능한 콘텐츠를 개발하기로 협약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정찬민 시장과 이현수 행정문화국장, 청강산업대 유대근 총장과 게임학과 교수들이 참석해 증강현실 콘텐츠 제작에 상호 협조하기로 협의했습니다. 증강현실 기술로 관광과 게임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용인시의 새로운 관광 콘텐츠는 내년부터 일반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십이일 시청 광장에는 용인시 청소년 잡 페스티벌이 열려 오천 명이 넘는 청소년들이 참가했습니다. 이날 축제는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직업 탐색과 체험 기회를 제공해 미래지향적이고 창조적인 인재로 성장하는 계기를 제공하기 위해 운영됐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시간 되실 때 좋은 방향 잡으시고 좋은 설계해 주시고
시청 광장에는 청소년 진로 특강과 직업체험, 대학생 일대일 멘토링, 특성화고 안내 등 백여 개 부스에서 진로를 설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마련돼 청소년들과 학부모들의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기흥 장애인복지관은 십사일 개관 십일 주년을 맞아 셔틀버스를 새로 마련하고 차량 시승식을 가졌습니다. 기흥 장애인복지관은 복지관을 이용하는 장애인들의 이동 편의를 위해 용인시 지원금과 지난해 개최한 바자회 수익금으로 최고급 사양의 대형 셔틀버스를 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제가 장애인 소원 들어주기 프로젝트 기금 마련을 위한 바자회가 함께 열려 지역 주민과 복지관 이용객 이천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감수하고 이렇게 복지관으로 바꾸고
용인시가 태교도시라는 걸 알고 계시죠? 그만큼 임부들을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용인시 예절교육관에서도 임부들을 위한 특색 있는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예절교육관에 도착한 임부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색도 곱고 입으면 마음까지 정갈해지는 한복을 입는 건데요. 엄마가 올바른 마음가짐을 갖게 되면 아기에게도 오롯이 전해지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이론 수업. 예부터 우리 선조들의 태교는 임산부가 바른 마음가짐과 언행을 갖는 것부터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해요. 그 전통 태교를 선생님께 전해들으며 엄마들도 공감해갑니다.
용인의 훌륭한 인물인 이사주당의 태교신기를 바탕으로 해서 예, 그 과학적인 어떤 근거와 함께 우리 현대의 임신부들이, 임부들이 어, 공감할 수 있고 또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살펴본 것 같습니다.
이론 수업으로 엄마들의 마음가짐과 평소 안정된 감정 상태의 중요성을 배웠다면 이제는 행동 예절을 배우며 몸가짐을 다스릴 차례입니다. 한복을 입은 임부들은 조심조심 선생님과 함께 바른 인사법과 바르게 절하는 방법을 익혀보는데요. 몸도 마음도 편안하고 건강해지는 이 시간. 이보다 더 좋은 태교가 있을까요?
오늘 이렇게 이쁜 한복 입고 강의도 듣고 하니까 기분도 좋고 해서 태교에도 도움되고 좋을 것 같아요.
애가 이제 셋째를 가지고 돼가지고 이제 첫째 때, 둘째 때는 이제 태교라는 거에 이제 관심이 별로 <laughs> 없었는데 이제 주변에서 보니까 이제 어, 태교도 많이 신경 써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래서 지금 또 이제 그쪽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아, 태 이제 셋째한테는 좀 더 좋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참여하게 됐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또 배워보니까 애기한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저한테도 도움이 <laughs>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게 앞으로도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임신 중에는 엄마와 태아가 일심동체가 된다고 하죠. 탯줄을 통해 엄마의 감정과 느낌이 태아에게 고스란히 전달된다고 하는데요. 용인시 예절교육관의 예절태교 프로그램으로 태아와 엄마가 더 친밀해졌을 것 같습니다. 인성중심 태교도시 용인에서 엄마 뱃속에서부터 바른 인성을 가진 아이들이 많이 자라나길 바랍니다.